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따라 기도가 정말 잘 됐어요. 그냥 한 시간 동안 막힘없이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그때 우리는 야, 오늘따라 기도가 잘 됐어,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기도는 이방인의 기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듣지 않고 하는 말만 하는 기도는 이방인의 기도다. 그리고는 이것을 주님께서는 중언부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중언부언이라는 말이 어떤 뜻입니까? 중언부언은 같은 말을 반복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듣지 않고 말하는 것이죠. 그냥 내 말만 하기에 바쁩니다. 자기 말만 쏟아내는 기도, 이것이 바로 중언부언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는요, 내 말만 하는 거죠. 의미도 몰라요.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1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 모르는 게 인간 아닙니까? 그런 인간이 하나님 나 좀 이 복 좀 주세요. 나에게 이 응답이 와야 유익합니다. 제발 좀 주세요. 라고 구하는 것은, 그것은 여러분 참 가당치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복이 뭔지도 모르면서 복 달라고 구하면 여러분 그게 여러분에게 화가 된다는 거 여러분 우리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구하는 대로 하나님 해주세요라고 밀어붙이는 기도는 아주 위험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기도하는 사람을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8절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다 아시니 너 기도할 필요 없어 라는 의미의 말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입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니 먼저 하나님 말씀 좀 들어봐. 그리고 그 다음에 구해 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우리의 사정과 상황의 긴급함을 하나님께 전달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이미 우리의 사정과 상황을 아시는 아버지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하기 전에 아버지께서 아신다라는 바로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한다는 것은 제발 좀 해주세요 라는 간절한 부탁이 아니라 이미 약속하신 것을 이제 주님 주십시오. 주님이 약속하신 거 이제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담대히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원하는 걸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저에게 필요하다고 하시면서 이미 내게 말씀해 주신 것, 그것을 내게 주십시오. 그것을 내게 이루어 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